정말 오래간만에 쏘가리 한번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이곳은 어, 금산을 지나서 호탄 쪽으로 가는 길에 지금 포인트가 좋아서 한번 내려와 봤고요. 오늘은 이곳에서 한번 쏘가리 낚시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날이 많이 더워요. 자, 모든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가보자. 정말 오래간만에 쏘가리 낚시 한번 나왔네요. 어디쯤에 쏘가리가 있을까 기대됩니다. 아, 좋다. 아무튼 오래간만에 지금 한번 쏘가리 낚시 나와봤습니다. 좋네요. 여름에 이렇게 시원하게 물속에서 발 담그고 낚시하는 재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쏘가리 낚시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거부터 사용을 해볼까요? 일단 핑크, 남자는 핑크라고도 하죠. 핑크 minnow를 먼저 사용해서 낚시를 해볼게요. 자, 첫 캐스팅 했고요. 제가 오늘 공략하는 자리는 지금 교각 자리입니다. 교각이 아주 쏘가리들이 머물기 좋게 지금 형성이 된 것 같아서 교각 위주로 한번 쏘가리를 공략해 볼게요. 어느 순간 요 정도 물살이면 땅 하고 나와주지 않을까. 자, 또 캐스팅 하고요. 짧게 툭툭 툭툭 조금 해보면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하거든요. 지금 포인트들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교각과 그 아래에 큰 바위로 지금 포인트가 아주 환상입니다. 환상. 지금 쏘가리가 여기 없다 하더라도 해가 지고 쏘가리들이 올라와서 먹이 사냥을 하기 좋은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최종 목적지는 지금 보이는 지금 저곳, 저곳이 최종 목적지입니다. 그렇지. 밑걸림이 좀 나와야지. 밑걸림이 없으면 쏘가리 낚시가 아니죠.
지금 제가 사용하는 라인은 야마토요 라이트게임 영사 라인에 오십삼 디티 라그레스 보론 낚싯대를 사용하고요. 릴은 이천 번을 사용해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영사 라인을 사용하고 있는데 영사 라인이면 쏘가리 낚시 충분합니다. 포인트는 정말 많이 좋은데 많이 좋아. 이 정도면 최상급의 포인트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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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 고요하고 좋은 이런 포인트에서 쏘가리가 입질을 안 한다. 그러면 너무 슬픈 드라마인데, 쏘가리를 찾아야지 되는데 분명히 이런 자리에는 쏘가리가 있습니다. 백 퍼센트 있어요. 다만 저와의 시간과 맞지 않다는 것 뿐인데, 아, 정말 포인트 너무 좋고 쏘가리를 <laughs> 무척 지금 잡고 싶어지네요. 아, 이런 데는 쏘가리가 있어야지 돼. 자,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울 쪽으로 가보자. 야, 이렇게 좋은 데서 입질을 안 해. 그냥 쳐주기만 해도 퍽퍽퍽 물어줄 만한 그런 포인트인데. 자, 히트! 왔어! 쏘가리, 쏘가리, 쏘가리. 자, 한 마리 왔네요. 와, 백 퍼센트 쏘가리입니다. 아, 아쉽네요. 지금 카메라가 한 대 꺼져 있거든요. 자, 쏘가리 왔습니다. 반겨주네요. 백 퍼센트 쏘가리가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정말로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와, 살짝 걸렸네. 자, 자, 오늘은 요거 디더블유 오십 요 매트 타이거 칼라로 쏘가리 한 마리 얼굴 봤습니다. 오, 이놈이 힘이 굉장합니다. 자, 그래도 오늘 쏘가리 얼굴 이렇게 보고 가네요. 자, 잘 가고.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오, 백 퍼센트 있다고 했는데 쏘가리가 정말 반겨줬습니다. 시간이 되면 쏘가리도 이렇게 먹으러 나오는군요. 자, 한 마리를 잡았고 한 마리를 더 잡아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한 마리였거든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성공! 이 녀석을 물어줄 또 다른 녀석이 있는지 열심히 던져보고 있는데 해는 지금 뉘엿뉘엿 지고 있고요. 일곱 시 오십삼 분 마지막 캐스팅하고 오늘 낚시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사자처럼 힘을 쓰는 이자 쏘가리 한 마리를 잡은 것으로 만족을 하고 오늘 기록 한 마리로 남겨보겠습니다. 이곳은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한번 재차 한번 이곳을 다시 방문해서 다음엔 한 마리가 아닌 두 마리, 세 마리 쏘가리 얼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끝 할게요. 가자.